어, 여기 이 자리를 마무리하고 바로 군의회 항의 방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부정부패 엄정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의성군수 군의원은 부정부패 비리에 대해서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예, 오늘 바쁘신 봉사철에 어, 나오셔서 많이 감사합니다. 이 그대로 해서 의성군의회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그냥 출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대로 이, 이, 일, 일자로 여기까지 차 오면 어떡하나. 저도 법은 지켜가면서 해야지.
얼굴 봐야 되는데 그렇게.
마늘 정리 다 했어요?
군의원들 비리 그 불법 착각에 대해서 입장 발표하고 네, 그거 그거 말씀해 주시면.
밖에서 몇 남았어요?
예, 예, 밖에서.
그럼 우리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왜, 왜 안 되는
아니, 부장님 나오셔서 말씀하시면
군수 비리하는 걸 견제하고 새끼 잘하게 해놔도 똑같이 작당을 도둑놈들
부장님 나오셔서 말씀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대표님 올라가셔가지고
아니 그 그럼 그 올라가가지고 뭐, 뭐 시끄러우지만 그, 그, 그건 그 어디
아니, 뭐,
사무장님, 사무장님, 의원들 안 나오시면 우리가 들어간다 그래요.
예.
빨리 나오시라 그러면.
어, 의장님
의장님 나오시래. 의장님 나오시라 그래요.
의장님 보러 간다고.
새끼들 의장은 새끼 뭐 하늘 떨진 놈들이야. 새끼들 똑같이 뽑아놓은 거 새끼들.
쫓아 나와봐야지.
네, 최근에 어, 의성 군의원들의 어, 불법 탈법 비리들이 언론에 많이 나왔었습니다.
어, 물도둑에다가 전기도둑, 그 다음에 농지법 위반, 건축법 위반, 우리 농민들이 하나라도 걸리면 행정처분과 수사를 받고 있는 이 엄청난 일들을 해놓고 아직까지 이 군의회 안에서 회의를 하고 군의원이라고 떵떵거리고 있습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압수수색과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불법 탈법을 저질렀던 의성군의회 군의원들을 그 누구도 수사를 하거나 절차가 진행된다고 얘기 들은 게 없습니다. 이 수많은 불법 탈법에 대해서 의성군의회 의원들 대표해서 의성군의회 의장님께서는 나오셔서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안 나오시면 저희들이 군의회 의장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고통을 견뎌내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의성군의원들의 행태는 더 이상 우리가 지켜볼 수 없는 상황에까지 왔습니다. 아, 참고로 저기 일 인 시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소음이 좀 들려도 이해 좀 해주십시오. 하겠습니다.